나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팔면 안 돼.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만들길래?
좋은 식빵은 어떻게 골라야 되나?
아, 좋은 식빵. 좋은 식빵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 소화가 잘 돼야 돼요. 밀가루로 만들었으니까 소화가 안 돼, 이런 선입견을 준단 말이죠. 그게 왜 그러냐? 빨리 만드니까. 빨리 만들면 빵도 어, 단백질을 들어가서 이스트가 분해해서 음, 좀 소화 잘 되게끔 해줘야 되는데, 근데 이제 짧게 또 발효했다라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이스트가 잔량의 이스트가 많이 남아있다는 얘기가 돼요. 근데 잔량의 이스트가 남아있으면 이 속아서 부글부글부글 끓어요. 그러면 이제 그 빵을 먹으면 트름을 하게 되는 거죠. 가스가 차니까. 그래서 오래 발효시켜서 충분하게 이스트가, 잔량의 이스트가 다 없어지고 단백질도 충분하게 어, 발효가 돼 있는 그런 식빵이 좋은 거죠. 음.
그런 식빵이 식감도 더 좋은 건가요?
아무래도 그렇죠. 예, 더 부드럽고 푹신푹신하고. 예. 빵은 이게 눌렀을 때 이렇게 푹신함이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촉촉한 거가 더 중요해요. 이게 보시면 안 들어가죠?
네.
예. 들어갔다가 나와야 돼요. 들어갔다가. 그나마 요게 조금 더 질이 좋은 거죠. 예. 이 중에서는 요 빵이 제일 질이 좋은 거예요. 요런 형태가. 요런 빵, 요 빵 같은 경우에는 하, 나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팔면 안 돼. 이런 빵은 위가 조금 안 좋은 사람이 먹으면 설사해요. 왜 그런 경험들 없으세요? 빈속에 빵 먹으면 설사하고 막 이런 거, 그 식중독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빵이 안 좋아서 그런 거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져서 이렇게 보면 얘는 보시면 이렇게 바로 빵이 뭉쳐져 버리죠.
음,
부드럽다는 거예요. 제가 요 빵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자, 요거를 제가 계속 했어요. 다시 펴지죠?
음,
안 펴져요. 안 펴지죠?
음, 네네.
이 빵보다 얘가 훨씬 수분의 함량도 많고 소화력이 좋다는 거예요. 왜 마찬가지. 사람들이 요게 요렇게 잘 찢어지는 거를 식빵의 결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게 아닌가요?
아니에요. 결이, 결이 찢어지려면 어디까지 찢어져야 되냐면 쭉쭉 찢어지는 게 아니라 안 찢어져야 돼, 이렇게. 어? 이렇게 얇게. 이만큼 푹 찢어갖고 찢어지는 거는 어, 이거 고기 같죠? 찢어지는 게 틀리잖아, 결이. 이 자 봐. 예. 빵이 어때? 예?
텐션이, 네.
텐션 있죠?
아, 이런 이제 프랜차이즈 빵집에서 좀 오래된 식- 식빵이 좀 나오면 그걸로 샌드위치 만든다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아주 신빙성이 없는 얘기는 아니에요. 바로 만든 식빵으로 샌드위치를 만들면 작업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한 삼 일 정도 된 식빵으로 샌드위치 만들면 작업성이 굉장히 좋아요. 아, 이게 잘라보면 딱 답이 나와. 잘라보면. 예, 이 빵을 보세요. 빵이 얼마나 잘 잘라지나? 와, 반듯하게 잘라지죠? 예, 반듯하게. 얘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잘 잘라집니다. 근데 더 잘 잘라지죠?
아,
요거는 잘 안 잘라져요. 빵이 약간 이렇게 촉촉해서 칼을 먹는다고 이렇게 칼이 이렇게 들어가죠.
음,
세게 자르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안 잘라지니까. 들어가죠?
네.
얘는 빵이 어때요? 가, 각이 딱 져 있죠? 단면을 보세요. 얘는 원상복구가 다 됐죠? 얘도 원상복구가 됐죠? 근데 얘는 어때요? 원상복구가 안 됐어요. 이게 여기가 이렇게 붙었잖아요. 그만큼 촉촉하다는 거죠. 얘도 줘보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썰어요. 두께가 그냥 그대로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샌드위치 하기 너무 좋은 거야.
음,
어, 근데 얘는 안 그래. 자, 저희 거 한번 줘보세요. 예. 어, 이렇게 손 세게 넣어서 이렇게 해도 잘 안 썰리잖아, 빵이. 이만큼 쫄깃쫄깃하고 지-, 저기가 식감이 좋은 거야. 어. 이거 어때? 각이 그냥 쫙 잡혔죠? 응? 안 잡히잖아. 얼마나 칼질을 세게 했으면 여기 칼이 찢어졌어, 빵에. 안 썰려서.
샌드위치 할 때 힘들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냉동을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왜 이걸로 하냐? 하기 편하니까. 식빵, 좋은 식빵을 만들려면은 기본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아침 여덟 시에 갔는데 식빵이 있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만들길래? 그러니까 좋은 빵이라는 거는 오래 발효시켜야 되는데 소비자를 위해서 빨리 만드는 거죠. 그런 빵들이 어쩌면 소비자들이 먹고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는 거예요. 빵은 살쪄, 속이 안 좋아져, 뭐 이런 선입견을 가질 수 있게끔 만드는 거지. 누가? 우리가. 왜? 이익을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너무 음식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람들은 철학과 책임이 무조건 따랐습니다. 그 철학과 책임이 없으면 음식 장사하면 안 돼요. 저희는 누군가에게 행복을 주는 직업이에요.
내가 만든 것을 먹고 그 고객이 행복하면 저도 행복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큰 틀에서 접근을 해야만 좋은 빵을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역량이 되는 거고, 또 소비자들한테 더 명확한 어떤 그런 음식에 대한 새로운 비전이 제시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어, 혹여 이 방송, 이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특히 소비자 말고 빵을 만드시는 분들은 좀 제발 많이 남기려고 하는 것보다는 잘 만들어서 행복을 주고, 그로 인해서 내가 행복을 얻고 그것이 가치로 쌓여서 부자가 되는 그런 마인드가 되셨으면 합니다. 예.
오늘은 식빵을 해봤는데 다음에는 바게트 어떨까요?
아, 좋죠.
바게트도 많이 드시잖아요.
바게트 좋죠. 바게트. 바게트 또 할 말 많죠. 아, 참. 좋아요, 구독, 알람 요거 콕콕콕콕콕콕 조금 부탁드립니다. 하나 만 명만 됐으면 좋겠어. 그 이상은 원하지도 않아요. 예. 감사합니다.